프리파라의 너의 프로필이야.
챌린지즈 힘내.
프리파라 코인 쇼핑. 어느 것과 교환할지 선택해줘.
럭키 해피 해피 아이. 프리파라에 어서와. 베프 알플레이 할 때는 오백 원 두 개를 더 넣어줘.
함께 플레이할 친구의 마이 티켓을 스캔해줘. 마이 너의 프로필이야.
프리파라 코인 쇼핑. 어느 것과 교환할지 선택해줘.
교환하지 않을 거야. 오늘의 챌린지.
첫 번째 친구는 누구로 플레이할 거야?
대박! 대박! 힘내자!
두 번째 친구는 누구로 플레이할 거야?
알겠고?
잘 받았어.
플레이할 곡을 선택해주세요. 프리파라 딩동. 여기 이번 주 추천이에요. 브라운 코디. 시스템으로부터 안내였습니다.
첫 번째 친구의 차례야.
원피스, 슈, 헤어 액세서리. 이 코디로 결정하시겠어요? 두 번째 친구의 차례야.
원피스, 슈, 헤어 액세서리. 이 코디로 결정하시겠어요?
우정 티켓을 스캔할 수 있어. 우정 티켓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빨 베프 티켓!
베프 티켓, 베프 보너스, 결정.
대박! 가자! 아이돌 타임 카운트다운! 번쩍!
번쩍. 아하.
스타트! 프리즘의 반짝임? 신기하게도 어딘가 그리운 느낌인걸?
리듬에 맞추어
버튼을 눌러줘. 너와 나 모두 다 우리 모두는 항상 내 마음속 꿈꾸는 베프야. 믿음이 되고 우정이 되어 네가 네가 되어 영원히 하나 되자.
퍼펙트! 왼쪽 친구의 차례야. 예!
오른쪽 친구의 차례야.
마지막은 둘이서 하나, 둘, 포즈!
어쩌다가 우연히 만났던 두 사람이지만 계속 알고 지냈던 친구였던 것 같은 기분.
둘이서 함께
어디서도 누구와도 친구가 될 수 있다고.
One, two, Best friend!
어디서도 언제라도 그 누구와도
Making drama switch on! 둘이서 Let's
친구가 될 수 있어.
소녀들의 만남! Best friend! Shiny 네온 타임! 모두 샤이니 네온 코디 완성! 가볼까요? 프리즘 보이스!
싱 싱 노래하면 노래할수록.
퍼펙트! 언제나 우리는 친구야.
프리프리 알겠습니다. 푸슈 파르르 마스터했어.
어서오세요. 프리즘 스톤입니다. 우정 티켓을 넣어서 팀을 만들어 보아요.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 이 팀으로 결정하겠어요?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 프린트 스튜디오! 대박! 어떤 프리 티켓이 나올까? 두근두근!
Pretty cat making start go!
슈!
빠방!
둥! 대박! 베프 티 프리티켓이 점점 완성되어 가고 있어요. 베프 프리티켓 완성! 대박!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요. 대박! 티켓 나오는 곳을 체크해줘.
프린트 스튜디오. 어떤 프리티켓이 나올까요? 두근두근.
Pretty cat making start go!
슈,
빠방!
두, 베프 프리티켓이 점점 완성되어 가고 있어요.
빵!
베프 프리티켓 완성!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요. 티켓 나오는 곳을 체크해주세요. 호흡이 척척 맞는 페어야.
또 같이 놀자.